애인 간에 또는 부부 간에 또는 부모와 자식 간에 또는 그 외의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해결하고 또는 갈등이 없으면 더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방법. 그것은 바로 헤아려 주는 것. 헤아려 주면 헤아림을 받는다. 우리가 갈등을 해결하고 더 친해지는 여러 가지 말들과 방법들에 대해서 너희들은 알고 있을 거야. 그러나 난 그냥 이 한마디로 끝을 내고 싶어. 왜? 난 그렇게 알고 있고 경험했고 느끼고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관계 개선은 바로 뭐라고? 헤아려 주면 나도 헤아림을 받는다. 헤아려 주면 내가 헤아림을 받는다. 예를 들게, 우리 마누라가 아기를 키우고 또 배에는 또 아기가 있고 그렇게 육아가 지치고 발이 퉁퉁 붓고 힘들지. 난 우리 처한데 매일매일 밤에 자기 전에 발 마사지를 해준다. 난 마사지를 참 잘한다. 머리 마사지, 이렇게 어깨 마사지, 발 마사지를 참 잘한다. 손이 좀 통통해서 뭔 그럴 수도 있고. 그런데 우리 처는 내 마사지를 받으면 가끔 눈물이 흘린다. 당신 손에서, 그 손길에서 사랑이 느껴진다고. 꼭 나를 존중해 주는 것 같고 나를 따스하게 대해주는 것 같고. 그 말이 뭐냐? 헤아려 준다는 거야. 헤아려 준다는 것은 어떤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. 헤아려 주다. 상대의 그 상황과 힘겨움을 내가 뭐 알아준다. 그리고 어떤 대가 없이 그냥 그 사람과 거기에 머물고 무언가를 해준다. 그 사람의 상황과 그걸 내가 알고 그 자리에 같이 머물러주고 그리고 뭔가를 해준다.
그게 바로 헤아려 주는 거. 그렇게 해주면 처는 더욱더욱 나를 더 사랑해준다. 헤아려 준다는 것은 어떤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, 우리 마누라 같은 경우에는 육아에 지쳐 있으니까 내가 그 지쳐있는 그 모습 거기에 내가 다가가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? 응? 마사지. 내 통통한 손으로 그냥 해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아무 대가 없이 해주면 내 마음을 우리 처의 발이 느껴서 우리 처의 마음에 들어가고, 그러면 처는 헤아림을 느끼는 것이고, 그렇게 하면 또다시 처가 나를 헤아려줘. 나를, 나를 또 헤아려주면 그렇게 우리 부부는 그렇게 산다. 헤아려줘라.